에너지가 조금 부족하지만 고고전 안 져요. 중단, 중단 뭐가 못 쓰나. 아이씨. 고로를 또 저렇게 하네. 아, 피곤해 보여요? 네, 피곤합니다. 열두 시가 넘어가면 피곤해져요, 갑자기. 그래서 실력이 확 떨어지거든요. 조금 집중을 좀 해야 돼요. 씻고 오다니요, 뭔 말입니까? 빨리 누우세요. 야, 막판 보고. 취소가 됐, 뭔 말이죠? 좋다. 좋, 아, 방금 게임 하실라 했구나, 저랑. 아하. 아하, 그래요. 갑자기 꺼지더라고. 요거 제가 혹시라도 지면, 질 일은 없는데, 요거 지면 방종이고요. 이기면 방종이고요. 지면 한 판 하시죠. 그러니까 제가 이기면 방종이라서 이 승이거든요. 아마 끝날 것 같아요, 지금. 다음에 또 시간이 있으니까. 아하. 파괴. 아, 이건 쓸 줄 아네, 그래도. 아이씨. 그렇다. 그렇다. 아, 시간은 있지만 방송은 하지 않는다고? 아, 열두 시 되면 실력이 좀 다운돼요. 체력적인 문제가 있거든요, 제가. 근데 제가 봤을 때 끝날 것 같네요, 여러분. 마무리, 마무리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수라카!
고로, 다코마로 고로 제일 쉬워요. 역가드 노리고 다시 역가드 노리고 역가드만 노리다가 뭐 끝나지 뭐. 필살기 계속 써요. 네 번 남았어요 아직. 또 필살기 써요. 또 써요. 맞아도 쭉 써요. 그냥 계속 써요. 있는 대로 다 써버려 그냥. 기는 또 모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쉬운 거야. 다른 게 쉬, 쉬운 게 아니고. 또 김치 써요. 장풍 써요. 또 필살기 써요. 달려오면 장, 손 때리고 엎었어요. 음, 장풍 써요. 하단 거들. 이제 두 판 남았네요. 삼 대 영이니까. 아, 이거 이기면 왠지 시 달 것 같은데. 두 판 깔끔하게 끝낼게요. 즐거웠습니다, 오늘. 방송 자주 할게요, 여러분. 언제까지 그거를 끝까지 해줬어야 되는데 저를 잘 모르네요. 내가 끝까지 하면 끝까지 맞는데 걸릴 때까지 맞아요. 아, 이거 왜 이렇게 들어오나? 정신 못 차리고. 어, 아, 이거 왜. 수락. 필살기, 필살기, 한 번 더 필살기. 당황해요. <laughs> 무조건 당황해요. 자, 세 번까지 쓸 줄 몰랐나. 음. 당황해요. 어, 아.
필살기를 콤보를 못 쓰나? 설마. 자, 뭡니까? 안 썼는데 나가기. 이 연승 한다고 잠 안 자는 거 손해 아니냐고요? 아, 이게 무조건 이겨. 자, 이번 판 이겨놓고, 이번 판 지면 좀 불, 불안할 수도 있으니까 이번 판 한 판 이겨놓을게요. 이겨놓을게. 중대! 어가 아프거든요. 음. 중대! 아프거든요. 역시. 아프거든. 아, 이거. 까비. <laughs> 자. 오메가 테리 가야 되나? 기타 줍니다, 오메가 테리. 비기를 써야 되나? 아, 이거 안 걸리네. 그렇다. 어? 어. 아, 점수 주면 안 되는데. 아, 집중하자. 그렇다. 깜짝 놀래요. 사빠. 한 번.
아우씨. 에너지가 조금 부족하지만 고고전 안 져요. 중단, 중단 뭐가 못 쓰나. 아이씨. 고루를 또 저렇게 하네. 저렇게 또 하네, 고루를. 얍삽하게 하는 그런. <clears throat> 이기고 바로 잘게요. 이기고. 아, 잠 온다. 피곤하다. 아, 이기고 잘게요. 집중 조금 해가지고 이기고 잘게요. 다 막아버립니까? 얘 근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? 잠깐만, 대회 나왔나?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? 아, 너무 열심히. 아이, 최선을 다하네. 최선을 다하잖아. 어디 봄? 어디 봄? 어디 봄? <laughs> 아, 치침해요. 합니다, 합니다. 아, 야, 타타전 안 져요, 절대. 자, 기 터주고 가볼까? 기에 너무 많아요. 상대가 덜덜 떤다, 지금. 가만히 있으면 잡지, 뭐. 몇 가드 한 번만 치면 돼요. 한 번만 치면 돼요. 가만히 있으면 잡고요. 자, 이제 망했어요.
미쳤다. 점프 뛸 것. 자, 너무 유리해요. 가볍게 굴러주고, 어? 와. 아. 보고전, 아, 타타전 안 진다니까. 나와, 나와, 나와. 보러 나와 있어. 당황을 해요. 당황을 해. 고로 당황. 아, 아이씨. 하, 여기서 질 순 없죠. 고로 아까 얘 하는 스타일 봤어요. 뒤로 점프 뛰면서 강발하는 스타일. 이런 거 잡기 또 쉽거든요. 내가 해버리면 돼요. 좋다. 저는 공격적인 스타일이라서 기다리고 이런 거 못해요. 자, 비슷비슷하죠? 기세는 제가 더 좋아요. 기세 싸움. 아.